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다니엘서 강의 여섯 번째 시간 신자 되기 원합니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을 제가 좀 바꿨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에 신자 되기 원합니다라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쵸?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이렇게 눈으로 저를 쳐다보신 그런 찬양이 있어요. 신자 되기 원합니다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 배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찬양이 이제 미국에서 정해져서 건너온 찬양인데요. 미국에 예전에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이 끌려왔잖아요. 그쵸? 이 노예가 원래 흑인 영가예요. 흑인 민속 노래였습니다. 어, 그런데 당시에 백인들은요, 예수님을 백인들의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부끄럽지만 어떤 신학자는 흑인에게는 영혼이 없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백인들의 소유였고요, 백인들의 전유물이었고 흑인들은 예수님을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흑인들도요, 예수님을 믿고 싶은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너무도 섬기고 싶은 거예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자신들도 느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어떤 한 흑인이 용기를 내서 주인에게 말합니다. 주인님, 저도 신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 당시에 백인들이 믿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요, 흑인들은요 정말 피떡이 되도록 매를 맞습니다. 여러분, 어디 감히 흑인 따위가 예수님을 믿느냐 그러면서 아주 혹독한 린치를 당할 거예요. 그런데 이 흑인 노예는요, 너무 예수님을 믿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맞아 죽는 한이 있어도 예수님을 믿고 맞아 죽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지금 정말 주인에게 어떠한 수모를 당할지 모르지만 그렇더라도 지금 내가 예수님을 믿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말합니다. 주인님, 제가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신자 되고 싶습니다. 나도 신자가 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고 싶습니다. 그게 신자 되기 원합니다 찬송의 유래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 흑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될 수 있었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기를 열망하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 되기 원하는 자의 열망이라는 거죠. 반면 여러분, 이 세대는 어떻죠? 예수님 믿으라고 해도 믿지 않는 세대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프라이드와 그 스피릿을 잊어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바로 요즘 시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자로서의 자존감을 가져야 돼요. 한번 여러분 비교해 보십시오. 열망하면서 신자가 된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어쩌다 신자가 된 사람이 있어요. 그냥 그럭저럭 예수님을 찾고 그럭저럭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이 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열망하면서 신자를 찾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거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부끄러울 수 있어요. 부끄러운 일도 당할 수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고 창피할 수도 있고 또는 쪽팔린 일도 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는 그런 일 당할 수 있지만 천국에서는 그런 일 당하면 안 되잖아요. 천국 가서 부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끄러울 수 있느냐? 처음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기는 믿어요. 너그러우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 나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수님 굉장히 오랜만에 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천국 가서도 부끄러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달려가서 안길 수 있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서먹함이 없어야 돼요. 주님과 우리 사이에 거리감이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친근함이 느껴져야 되고 지금 예수님의 숨결이 내 심장 가운데 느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자됨의 열망이고 우리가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의 열정이어야 됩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믿는 믿음으로 안 돼요, 여러분. 그 믿음 가질 거면 여러분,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최선을 다해 죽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다해 최선을 다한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도 최선을 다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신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말씀이 바로 우리가 어떤 신자가 되어야 되는가, 그 구체적인 롤모델을 제시하는 다니엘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정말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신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싶습니다. 주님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곁에 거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 간절한 열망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 우리 후회 없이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일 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니엘 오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다니엘서 잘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나라가 바뀌었죠? 그쵸? 바벨론에서 메대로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다니엘이 총리로 있었던 나라는 바벨론이에요. 그런데 그 강하던 바벨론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쇠해져요. 그리고 나서 멸망을 하게 되고 메대 바사 제국이 바벨론을 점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해야 되지 않아야 될 이유입니다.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는요, 그 당시에 살던 사람들 아무도 바벨론이 망할 것이라고 생각조차 못했어요. 바벨론식이나 되는 나라는 영원히 갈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런 나라도 망해간다는 겁니다. 온 우주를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교만했을 때, 하나님께서 올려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길을 열어주셔서 꽤 형통했을 때, 그때 여러분 하나님 찾아야 돼요. 지금이 좋사오니, 지금이 꽤 괜찮으니, 지금이 만족스럽사오니 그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 자리에서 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그 자리에서 더 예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그저 나 혼자 만족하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한 생을 살게 하려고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이유가 있고, 우리에게 주신 만큼 더욱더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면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민하게 찾고 하나님 앞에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자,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바사라는 제국에게 멸망하게 되는데, 이 바사 제국에 다리오라는 장군이 있었어요. 그 장군이 바벨론을 점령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기 때문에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으로 임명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리오가 통치권을 얻은 다음에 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 행동 이 절 말, 이 번 말씀 한번 볼게요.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왕이니까 자기 맘대로 하죠. 정말 바벨론을 점령시킨 그런 왕인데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그들 위에 총리 세 명을 뒀대요. 그런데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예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이제는 왕이 어떻게 하느냐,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왕 다음으로 가는 권력자로 세우고자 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뭔가 이상한 거 발견하지 않았어요? 다니엘이 어느 나라 총리였어요? 바벨론의 총리였어요. 바벨론이 누구한테 망했어요? 바사에게 망했다고요. 아니, 어떻게 점령한 나라를, 그 나라의 사람을 새로운 나라의 총리로 세울 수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왕이 바뀐 게 아니에요. 나라가 바뀐 거예요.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총리직을 유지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마을의 이장이 바뀌어도 부녀회장도 바뀌잖아요.
여러분 도시에 살아서 모르는데 시골은 그래요. 여러분 이장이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녀회장님도 바뀌어요. 자, 대통령이 바뀌면 밑에 참모진도 다 바뀌잖아요. 육 개월간의 기간을 두고 밑에 참모진은 다 교체하는 기간을 가져요. 하물며 왕이에요, 왕. 자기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언제 권력을 도둑질할지 모르고 언제 왕 등에 칼을 꽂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라가 바뀌었는데 다니엘은 총리직을 유지했어요. 엄청난 이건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 이렇게 파격적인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게 되는지 아까 이번 말씀 한번 보세요. 민첩했기 때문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민첩했기 때문. 자, 그러면 이 마음이 민첩했다는 거, 그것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근거일까? 이 다니엘은요, 바벨론 제국보다 오래간 사람입니다. 여러분 굉장한 거예요. 한 제국보다 한 사람이 오래간 거예요. 총리직을 계속 유지하면서 이런 엄청난 능력을 얻게 되었는데 그 근거가 뭐냐고요? 그 근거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모셨기 때문이에요. 성령께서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신 거고 민첩함을 주신 거고 어떠한 위기와 수많은 위기가 왔겠죠. 한 제국보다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에요. 총리직으로 얼마나 많은 위기가 왔을 것이고 공격이 왔을 것이고 수많은 시험이 왔겠어요. 그때마다 성령께서 완벽하게 피할 길을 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삶에도 피할 길이 필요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삶에도 해결책이 필요하잖아요. 그때 여러분 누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멘토? 여러분 조언을 얻는 사람? 아니면 다른 어떤 학식? 여러분 그런 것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돼요. 그러면 어떤 악한 자의 불화살이 우리에게 날라올지라도 성령께서는 민첩하게 다 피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의 능력의 원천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모셨기 때문에 민첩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삼 번 말씀 볼게요. 언제나 항상 말씀을 근거로 해야 되고요. 말씀을 근거로 논리를 진행해야 되고요. 말씀을 근거로 결론을 내야 돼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저보다 능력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앞에 세상의 지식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똑똑해요. 제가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 그래서 계속 말씀을 보는 거예요. 우리 삼 번 말씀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느부갓네살 왕 때에 느부갓네살이 평가한 거예요. 그의 안에는, 다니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인정한 거예요. 자, 느부갓네살 다음에 이제 또 벨사살 왕이 됐죠. 그 벨사살 왕도 다니엘을 총리로 세우면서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바로 다니엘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분명히 증명하고 있어요. 다니엘이 어떻게 이렇게 민첩할 수 있나? 어떻게 이렇게 시대와 상황과 사람에 관계없이, 조건에 관계없이 그것을 모든 것을 다 뛰어넘어 항상 형통할 수 있는가? 항상 복된 사람이 있는가? 위기 가운데서도 어떻게 그렇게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가? 거룩한 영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시죠? 성령님이 계세요. 여러분 그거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다니엘과 같이 민첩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민감한 인도하심의 손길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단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러려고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예배에 나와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성령님을 의지해야 되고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되고 성령님을 여러분의 인도자로서 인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은요, 강권적인 은혜의 손길로 여러분의 그 막힌 인생을 얼키설기 설긴 문제를 단숨하게 해결해 주실 수 있고 반드시 좋은 결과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것이 굉장한 은혜예요. 이것을 제가 캄보디아 선교 갔을 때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어요. 제가 선교를 갔는데 마지막 주간에 이제 섬에 들어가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이제 지내거든요. 시설이 굉장히 열악했어요. 저한테 좀 후진방을 주더라고요. 제비뽑기를 해가지고. 그래서 아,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그래서 자긴 했는데 이 나무가 나무, 나무 문이었는데 화장실 문이 다 썩어가지고 이게 부스러지는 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문이 안 닫혀요. 그래서 문을 거의 못 닫은 채로 샤워를 했어요. 뭐 아무튼 그런 상황들이 있고 막 개미도 기어다니고, 더 충격적인 것은 이제 방에 딱 들어갔는데 침대 위에 뭐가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뭐지? 하고 봤는데 도마뱀이 꼬리를 잘라놓고 간 거예요. 제 침대 위에. 못 만지겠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아, 징그러워서 막 휴지를 막 한 이십 장 뽑아서 이렇게 치워보려고 했는데 아마 못 치우겠어가지고 신성민 시켜가지고 <laughs> 치웠어요. 예, 막 잘 치우더라고요. 근데 더 웃긴 건 뭐냐? 꼬리를 잘라놓고 간 도마뱀이 에어컨 위에 딱 앉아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또 신성민 시켜가지고 이 도마뱀도 잘 이제 치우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어, 누추하더라고요. 막 베개도 막 누렇고 막 매트리스도 축축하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자기가 자기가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다 그렇게 여러분들 선교 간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삶 가운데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이 편한 걸 누릴 수 있는데도 내 성질대로 하고 싶은 게 있는데도 주님 때문에 여러분 참은 거 있잖아요. 어, 여러분 왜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께서 왜 누추한 우리 마음에 오셨을까?
여러분, 그 선교 갈 돈이면 휴양지 가서 이 방학 때 좋은 호텔에 머물면서 편하게 즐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왜 그 돈을 들여가서 누추한 곳에 머물면서 아끼고 아껴서 여러분 선교에 힘씁니까? 답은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누추한 곳으로 간 거잖아요. 성령님 마찬가지예요. 성령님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누추한 우리 마음 가운데 와 계신 거예요. 천국 보좌에만 앉아 계시면 얼마나 편합니까? 천사들이 찬송만 하고요. 천사들이 높이는 소리만 울려 퍼져요. 그런데 왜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가 죄 짓는 모습을 보시면서 마음 아파하시냐는 거예요. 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면서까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머물러 계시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여러분을 복되게 하고 싶으시기 때문에 성령님은 머물러 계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여러분을 위해 계속 탄식으로 기도하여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령님과 합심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응답하실, 응답받을 것이고요. 반드시 여러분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성령님을 모신 신자가 되고 다니엘과 같이 민첩함을 얻어서, 물론 우리가 복되기 위해서 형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고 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손길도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긴장을 놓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여 계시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주님을 의지하는 방법도 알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방법도 알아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공격하기를 절대 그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필사적으로 물고 늘어질 거예요. 왜냐? 마귀는요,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근처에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가 하나님을 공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무엇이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넘어지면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니까 마귀는 하나님을 이길 수 없으므로 여러분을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지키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거든요. 그러므로 이 세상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을 공격하는 것, 여러분을 시험에 빠뜨리는 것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마귀는 인간 전문가예요. 수천 년 동안 인간을 연구해온 존재이고 어떻게 해야만 인간을 잘 넘어뜨릴 수 있는가 너무도 잘 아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넘어뜨릴, 넘어뜨릴 텐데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신자입니다. 다니엘도 이런 위기를 겪었어요. 형통하고 형통하고 형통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민첩함을 누렸지만 그를 향해 공격하는 세상의 공격, 마귀의 공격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사 번 말씀 한번 보세요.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요, 이 다리오 왕의 신하들이 다리오 왕을 살살살살 아부하는 거예요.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시여, 누구든지 삼십 일 동안 왕 이외의 다른 존재에게 기도하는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이거는 다니엘을 저격한 거예요. 다니엘이 매일매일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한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이렇게 저격해서 그 법령을 세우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어떻게 했느냐? 이 세상의 공격 가운데 무너지지 않았어요. 이 세상의 공격 가운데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붉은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올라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칠 절 말씀을 보면요, 영원히 기도하지 말라는 법령이 아니에요, 여러분. 칠 절 말씀 성경 읽으신 분들은 꼭 보세요. 영원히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단 삼십 일만 기도하지 않으면 돼요. 며칠? 삼십 일. 한 달만 참으면 돼요. 한 달만 예배 빠지면 돼요. 한 달만 기도 안 하면 돼요. 한 달만 숨어서 조용히 하나님을 찾으면 돼요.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다고요? 한 달도 협상하는 게 아니라, 한 달이라는 기간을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변함없이 기도했고, 변함없이 예배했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찾았느냐? 보란듯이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해요. 창문을 열어놓고. 다니엘 정도의 사람이면 그 정도의 관계 다 파악하죠. 그 정도 정보력이면, 민첩한 사람이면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다니엘 다 알아요. 다니엘 손바닥 위에 걔네들 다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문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왜냐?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타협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부끄럽게 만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답게, 신자답게 당당하게 기도한 겁니다. 그것이 다니엘의 모습이었습니다. 만약에 저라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몰래 기도하거나 아니면 굳이 소리를 안 내서 기도해도 되잖아요. 속으로 생각으로만 기도하거나 창문을 닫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기도하거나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면 여러분 다니엘만 죽습니까? 다니엘의 식구들 가만히 냅둘까요? 그 간신들이? 다니엘이 가진 재산들 가만히 둘까요? 가만히 안 둬요, 여러분. 식구들까지 같이 연좌제로 끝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눈앞에 애들이 아른거려가지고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다니엘은요, 고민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당당했어요. 왜? 하나님이 믿음을 지킨 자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 찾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 후회하지 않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오늘 이 수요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서 목이 터져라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후회하지 않게 반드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타협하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타협하고 조금씩 열어주고 조금씩 여지를 남겨주는 순간, 여러분 우리 다 해봤잖아요. 우리 다 경험이 있잖아요. 조금 열어주는 순간 여러분 우리 패배합니다. 그 작은 패배가 연속적인 패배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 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큰 문을 열어주지 말라. 마귀에게 큰 허점을 보이지 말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틈을 주지 말라. 작은 것, 그것을 열어주지 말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해라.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틈을 지켜내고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승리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다니엘은 이렇게 삼십 일만 기도하지 않으면 됐는데, 창문만 닫고 기도했으면 괜찮았는데, 조용히 숨어서 하나님만 찾으면 됐었는데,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모든 사람 앞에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신자라는 것을 숨기지 아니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그 결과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여러분, 그것이 결과입니다. 사자굴에 던져진 거. 근데 여러분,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지 않았으면 성경에 기록될 수 있었을까요? 기록되기 어렸을 것 같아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과 같이 우리 잘 나갈 때 있어요. 괜찮을 때 있고 형통할 때 있어요. 그런데 우리 삶도요, 때때로 사자굴에 던져질 때가 있어요. 던져져야만 하는 때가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뤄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다듬어지기 위해서. 사자굴은 우리에게 때때로 필요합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내가 하나님 때문에 던져졌기 때문에. 비록 이 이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날 구해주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 나에게는 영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바라봐야 되고 영생을 소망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의 백 년은 천 년, 만 년, 일억 년, 십억 년일지라도 영원이라는 세월에 점조차 되지 않아요. 점 찍는 것조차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영원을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영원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육 번 말씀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리오 왕이 자기가 함정에 빠뜨려진 걸 알아요. 그리고 유능한 내 신하 다니엘을 잃을 거라는 걸 알아요. 근데 어떻게 약속했는데, 체면이 있는데 사자굴에 던져넣고 나서 그 다음에 가서 다니엘을 찾습니다. 다니엘이 둔 굴에 가까이 슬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굴에게서 너를 능히 구원하셨느냐 물어봐요. 외쳐요. 탄식해요. 그러나 다리오도 알아요. 이것이 가망성이 없다는 걸 알아요. 그 사자굴에 던져주면 바로 죽는 건데요. 뭐. 다니엘이 이때가 청년이 아니에요. 여러분, 노인 때예요. 그런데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어떻게 살아나요? 그런데 갑자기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칠 번 말씀 보세요. 왕이 심히 기뻐 명하여 다니엘을 굴어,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목소리가 들려와요. 저 살아있습니다. 왕이시여, 저 멀쩡히 살아있어요. 끌어올려 보니까 조금도 상하지 않은 거예요. 조금 긁힌 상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조금도 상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지 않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머리카락 그을린 조차도 없었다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하나님을 믿는 자를 부끄럽지 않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이것이 신자의 저력이고 우리가 신자가 되어야 되면 되어야만 하는 그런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다음에 다니엘서에서 항상 반복되는 내용이 있어요. 그 반복되는 내용이 뭐냐? 다니엘만 구원되고 끝나지 않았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만 구원되고 상황이 종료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조서가 내려졌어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조서가 내려집니다. 왜 조서가 내려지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조서를 통해 삼십 일 동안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정당한 명분이 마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마음껏 찾고 기도할 수 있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목숨을 걸지 않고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그 상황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려고 다리오 왕의 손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배반하여 징계를 당하는 일이 생겨나지 않을 수 있게 일부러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서 건져내심을 통해 이 조서가 선포되게 하신 겁니다.
그 조서의 내용인 팔 번 말씀 여러분 보세요. 이제 내가 조서를 내리노라. 그 교만하고 오만한 다리오 왕의 조서를 내립니다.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삼십 일 동안 다른 데 기도하면 죽여버리겠다는 왕이 하나님 앞에 떨며 이제 두려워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짐을 통해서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하지 않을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다니엘이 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저는 여러분이 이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가 나를 위해 대신 사자굴에 던져질래? 누가 이 나의 백성들을 위해서, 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가 사자굴에 건져지는 사명을 감당할래? 여러분이 그 사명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당당하게 그 사자굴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여러분의 가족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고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과 여러분의 셀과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이 젊은이 교회와 꿈의 교회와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복을 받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기에 사자굴에 던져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믿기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기대하시기에 여러분을 때때로 사자굴 가운데 밀어넣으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자의 이빨보다, 세상의 송곳니보다, 악한 마귀의 발톱보다 하나님은 더 강하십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을 구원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그 고난을 이겨내는 신자됨의 노력을 통해, 분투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니엘과 같이 신실하고 진실하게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신자로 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